어, 제르네아스의 지컨만 조심하면은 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레츠고 라프라스 축하드립니다. 가자. 제르네아스만 조심하면 돼요. 솔직히 제르네아스가 지컨하면은 진짜 답이 없어. 그래가지고 계속 지금 사실 저는 랜드로스가 나올 것 같거든요. 랜드 선출. 근데 이거 만약 제르네아스 선출 나와가지고 지컨해버리면 답이 없으니까. 어, 카브 나비나? 음. 와, 나비나 이로치. 부럽다. 부럽다리. 부럽다, 부럽다. 제라오라가 사기라는 거는 뭔 소리야? 어떻게 하면 제르네아스가 사기가 될 수 있어? 어, 섀도우볼? 안 뺐다고? 이거, 이거 무조건 버티죠. 그리고 럭케로 바로 홍콩 보내주고요. 그렇지. 자, 바로 홍콩 갔죠? 홍콩 반점. 자, 다음 카드 나오세요. 좋아서 특공 일 랭크 up. 어, 램포 어서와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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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짜짜라짜짜짜. 흑념이. 자, 흑념이 형이 나왔다. 그러면 아, 이거 기다려봐. 어떡하지? 교체를 해야 되나? 오케이, 교체 안 하길 잘했다. 좋았어. 이 연승 먹었다. 딱 먹었다. 이거 버티면, 이거 버틸 수가 없지. 이거 어떻게 버텨? 좋았어요. 자, 소울하트로 특공 이 랭크 up. 자, 현재 이 랭크 up입니다. 이 랭크 up. 마지막 제르네아스나? 제르네아스네요. 자, 제르네아스 잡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자, 여기서 반대로 가야 됩니다. 제르네아스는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? 바로 트릭룸이에요. 지오 컨트롤 뭐 뻔하죠?
지금 일 대 삼인데도 제르네아스가 저렇게 직컨해버리면 진짜 빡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트릭룸입니다. 자, 룸 깔아주면은 상대가 오히려 느려지죠. 개꿀이에요. 이러면 이제 질 가능성은 없어졌습니다. 그렇지. 오우, 특방 다운까지. 어, 인파이트? 뭐야 이거? <laughs> 야, 인파이트 제르네아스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본다. 이거 뭐야? 내가 볼 때 지금 잘못 누른 것 같은데?